기쁜 소식은 뭘까요? 네, 복음의 소식은 뭐 다른 게 아니죠. 오늘 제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 예수님의 소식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추석이라 그냥 가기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쁨을 담아서 한번 찬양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벌써 눈치챈 사람들은 왜 이 사람들이 안 내려가고 이러고 있는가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추석 때 우리 명절, 우리 가락에 맞춘 이 찬양을 들으면 가슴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우리 이 옛날 분들은, 어르신들은 옛날 생각 좀 하시고, 젊은 사람들은 우리 이 한국의 고유한 가락 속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를 함께 찬양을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박수 치실까요? 예수님이 좋은 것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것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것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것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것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것 어떡합니까?
아멘.
우리 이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가 하는 그 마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가 하는 그 사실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먼 이국 땅에 와서 이제 자리 잡고 살아가는 사람들, 자신의 목적을 갖고 이곳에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비록 우리들이 함께하는 마음을 갖지는 못하여도 우리의 물리적으로 함께 나눌 수는 없는 시간일지라도 오늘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기쁨을 통하여 우리 마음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으세요?
네, 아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저는 예수님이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오늘 예수가 좋아서 나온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요즘에 예수가 여러분 얼마나 좋으세요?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 예수가 너무 좋아요. 그렇게 표현을 한다고 하는, 제가 한번 유치할지 모르지만 한번 여러분에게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얼마나 좋으세요? 너무 좋은 이유를 오늘 한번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왜 좋은가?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죄를 통해서 지은 모든 것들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주셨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두고 뭐라 이야기하냐면 바로 복음이다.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기쁜 소식이고 복음입니까? 이 요한복음의 기자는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그 옷을 입고 육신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분이 예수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가 많다는 것은 결국 무슨 말입니까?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요? 그것을 이해하기가 어렵지요. 아주 추상적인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런 우리가 죄 지으며 살아가는 그런 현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말씀이신 바로 그분이 육신의 옷을 입고 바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바로 우리는 복음이다, 기쁜 소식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죽어가는 우리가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바로 말씀을 통해서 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지 모르는 우리에게 바로 그 말씀의 살아있는 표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죄를 벗어나는 것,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길은 다른 것이 아니죠. 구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곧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요, 그게 죄에서 벗어나 구원의 길에 이르는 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님의 좋은 이유를 조금 아시겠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죽어가는 우리에게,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우리 삶의 목적과 우리가 살아가는 방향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바로 예수를 따라가는 것, 예수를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이죠. 그러니 우리는 모두가 예수를 따르는 예수 따름이가 되어야 할 것이고, 또 예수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 복음이 기쁜 소식인 그 말씀이신 그분을 따라 오늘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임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에게 생겨나는 부수적인 열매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영적인 이 체험의 신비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흔히 일컬어서 은사라고 이야기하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얻게 되는 부수적인 결과물이지, 그렇다고 해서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닌 것입니다. 이 마치 이 산에 오르는 것과 똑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는 등산을 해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산에 오르는 사람에게 목적은 무엇입니까? 등정을 하는 겁니다. 그 산 위로 올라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 산을 오르기 위해서는 말 뜻 그대로 무엇입니까? 그 산에 올라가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 목적은 산에 올라가는 그 모든 행위가 다 그 산에 오르는 것을 성취시키는 다 목적인 겁니다. 그러니 그 결과 산에 오르는 그 꼭대기에 올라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위해서는 한순간도 멈추지 아니하고 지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계속 또 올라가는 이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산에 오르는 사람에게 목적입니다. 그렇게 산을 올라가다 보면 우리에게 부수적으로 생기는 선물들이 있죠. 예컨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들의 꽃, 산의 꽃도 볼 수 있고 산의 나무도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거 기쁨입니다. 때로는 운 좋게 몸에 좋다는 산삼을 구해서 얻을 수도 있지요. 은사지요. 축복이지요. 또 산을 오르다 보면 땀방울에 대한 소중함을 압니다. 땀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요. 또 인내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을 깨닫는 것 또한 주는 은사요, 축복입니다. 근데 그것이 산을 오르는 것의 목적은 아니죠. 부수적으로 따르는 결과물입니다. 열매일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것, 그 구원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과정이 바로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그 목적 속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모든 열매들은 부수적으로 얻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의 은사일 뿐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는 그것을 이해하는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왜 예수가 좋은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오늘 신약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예수께 제자들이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죠. 예수의 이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아닌 사람들 가운데, 이 사람들 가운데 있었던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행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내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자들은 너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이 예수의 제자들은 아주 지극히 배타적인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그가 온 이유, 그것은 우리에게 삶의 목적을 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곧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곧 구원의 길을 성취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죠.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무엇에 관심을 두고 있는가 하면, 예수를 따르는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예수를 따르면서 얻게 되는 그 부산물들, 이 은사에 관심을 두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귀신을 쫓는 은사에 관심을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귀신을 쫓는 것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에게 관심은 뭐가 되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죠. 누가 그걸 갖느냐라는 거예요. 산에 올라가면서 그게 목적인 사람에게는 산에 오르면 됩니다. 근데 올라가면서 누가 산삼이라도 하나 따게 되면, 산삼에 눈이 멀게 되면 산삼을 누가 가졌는가, 내가 가졌는가, 못 가졌는가, 이것만 관심을 갖는다, 이제 이야기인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제자들이 이 예수 따라가는 이 제자의 삶, 그것이 바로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복음의 이유고 우리가 구원의 길을 성취하기 위한 삶의 목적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지금 부수적인 것들, 귀신을 쫓는 행위 그 자체에 관심을 두는 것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의 배타적인 편협한 생각을 예수께서는 바로잡고 계셨다는 겁니다. 마치 자신들만이 갖고 있는 특권인 양 하고 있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예수께서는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구원의 길은 이 요한, 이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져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에게 구원은 열려져 있는 겁니다. 이 은총은 모든 이에게 다 주어져 있다 이야기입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 주어진 축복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다 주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소중한 것이죠.
여러분, 왜 예수님이 좋은지 아십니까? 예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은 특정한 사람입니다. 율법을 이해하는 사람들, 율법을 읽고 그 법률적인 조항들을 해석해낼 수 있는 사람들의 전유물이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 말씀을 완성하셨죠. 그 완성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누구나 다 이제 말씀을 통해서 따라 살아가기만 하면 구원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바로 그 길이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져 있다는 거예요. 특수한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이 정말 소중한 걸, 그런데 세상은 잃고 살아가죠. 여러분, 세상에 정말 소중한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은 다 뭡니까? 소수의 사람들이 점유하고 있는, 갖고 있는 것만이 가장 소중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물도 그렇죠. 여러분, 보물도, 보석 같은 거 다 가지고 있으면 보석입니까? 아니에요. 나만 갖고 있어야 그게 값어치가 나가는 거죠. 특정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걸 우리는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권력도요. 다 나눠 가지면 권력이 아니에요. 그때부터. 이 피라미드의 상층부의 몇 명에게만 집중되어 있을 때 비로소 사람들은 그걸 갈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미모도 그렇죠. 다 똑같아 봐요. 이 여, 여학생들이나 특히 그러는데 올 때, 올라올 때 옷을 같은 옷을 입고 올라오면 기분이 굉장히 나쁘다고 하더라고요. 왜 제가 나랑 똑같은 옷을 입고 있지? 좀 같이 입으면 좀 어때? 이 사람의 심리라고 하는 것이 소수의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특권을 사람들은 귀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말 소중한 것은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요, 다 모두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물이라고 하는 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물 없이 살 수 있어요? 보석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물 없이는 못 삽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함께 뭘 먹고 있습니까? 공기 마시고 있죠. 공기 혼자 마십니까? 아닙니다. 공기 지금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특수한 몇 명만이 먹는 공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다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세상의 권력과 세상에 취할 것이 소수에게 그 갈망과 욕망 속에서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축복은요, 모두가 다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만드신 겁니다. 사랑이 그렇죠. 사랑은 특, 특수한 몇 명에게만 주어진 소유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사람에게 그 구원의 길은 열려져 있습니다. 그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은 여러분 모두에게 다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관심을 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비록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현실적으로 부족하고 가진 것 없고 또 좌절하고 낭망하고, 그리고 나는 왜 세상 속에서 취하지 못하는가, 소수의 것을 갖지 못하는가, 내 기대치가 모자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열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그걸 바라보고 살지 못하는 것, 단지 그 하나만이 우리 삶을 어렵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처럼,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구원의 길을 향한 그 목적, 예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의 삶을 따라가는 그 삶의 그 궤적들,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만 그 옆에 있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그 열매들, 결코 그 자체로 목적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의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산을 오르는 것. 구원의 길을 향하는 사람에게 산을 오르는 행위, 오늘 구원의 길을 위해서 예수의 삶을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삶을 생각하면 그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우리에게는 첫 번째 이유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생겨납니까? 이 산에 오를 때 말이죠. 지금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산에 오르는 이유는요, 제각각게 될 수가 있겠지요. 옷도 다르게 여러 팀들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은 자기들만이 올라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예수께서 보시기에는 여러 사람들이 산을 오르는 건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목적을 어디다 두느냐, 눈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 산을 오르는 모습이 달라진다 이야기죠. 산을 올라갈 때 저랑 같이 출발 안 하면 어떻습니까? 출발이 좀 다르면 어떻습니까? 옷을 좀 다른 걸 입으면 좀 어떻습니까? 좀 좋은 걸 많이 가지면 어떻습니까? 함께 올라가면 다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친구가 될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삶이라고 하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 너와 내가 서로 나누어서 배타적이고 서로를 소외시키고 서로를 왕따시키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이라고 하는 그 삶의 여정을 우리는 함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것이 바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왜 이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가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만든 그 까닭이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죽어가는 이 영혼에게 이 생명수를 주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그게 목적이 되어야지, 그것을 누가 주느냐라고 하는 것은 부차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선교에 대한 보고를 함께 나눌 텐데, 선교도 무엇입니까? 선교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는 겁니다. 그 구원의 길, 때로는 뒤처져 있는 사람을 잡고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것, 이게 선교입니다. 그것을 누가 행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올라가서 죽어가는 생명을 구원하는 것, 그 구원의 길에 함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또 다른 본문에는 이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 유대인들의 이 축제의 그 유래가 되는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의 이 대신이었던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 왕비였던 에스더와 그리고 이 모르드개와 그리고 유대인들을 아주 질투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하면 몰아낼 것인가. 그들을 말살하기 위해서 음모를 꾸밉니다. 그리고 그 음모를 꾸미면서 그 시행일자를 주사위를 던집니다. 그때 던졌던 주사위를 아람어로 푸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훗날 이 유대인들은 부림절이다 그렇게 부르기 시작을 했죠. 근데 그가 던졌던 이 주사위는 결국 무슨 주사위였습니까? 사람을 죽이기 위한, 나와 다른 바로 사람을 죽이기 위한 죽음의 주사위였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역사하심을 통해서 죽음의 주사위를 어떻게 바꿉니까? 결국은 유대인들을 살립니다. 그가 던졌던 죽음의 주사위는 죽음의 주사위가 아니라 생명의 주사위가 된 것입니다. 사실 그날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그리고 절규하며 살아갔는데 그 주사위를 던진 그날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주사위는 고통의 주사위가 아니라 이제 기쁨의 주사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사위를 던진 그날은 유대인들에게 초상의 날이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날은 축제로 변해버렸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주사위는요, 우리가 다 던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걸어가고 산을 올라가듯이 올라가는 방향과 방식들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삶의 방식들이 다르고요. 내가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 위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죽음인가 생명인가를 바꾸는 것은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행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고통에서 기쁨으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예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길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된 우리들의 소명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좋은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죽음도 고통도 절규도 낭만도 기쁨과 소망과 생명으로 만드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인 까닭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명절, 추석 이 명절, 여러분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의 주사위가 아니라 생명의 주사위를 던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좋습니까?
너무 좋아요.
벌써 아시는 분은 아시죠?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세요?
너무 좋아요.
오늘 그 마음 가지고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의 이 순간들, 마치 주사위를 던지듯이 무엇이 옳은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어떤 것이 내게 더 소중한 것인가, 내가 무엇을 향해서 나가야 할 것인가 고민하며 또한 그것으로 때로는 좌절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것임을 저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모두가 주님의 삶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구원의 축복을 얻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이 좋다는 그 고백을 날마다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은혜 가운데 거두어 주시고 생명의 주사위를 던지듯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을 온전히 따라 나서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주님의 귀한 성도들이 이 추석의 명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기쁨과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그 소망을 안고 오늘 이 시간 자신의 삶의 터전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